예, 조승래입니다. 저는 그 간단한 질문을 제가 그 두 분의 그 노조 관계자한테 드리고 싶어요. 제 질문은 그렇습니다. KBS가 어려워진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느냐? 핵심적인 딱 하나씩만 대답해 주세요. KBS가 어려워진 이유가 뭐냐? 수신료는 어느 정도가 적당하다고, 적절하다고 보느냐? 세 번째, KBS 직원들의 급여 수준은 적절하다고 생각하느냐? 네 번째, KBS의 정상화를 위해서 가장 시급한 거는 뭐냐? 무능한 경영진의 퇴진이냐? 구조조정 등 자구노력이냐? 수신료 인상 등 공적 지원의 확대이냐? 그다음에 다섯 번째, 국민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 다섯 가지 질문입니다. 자, 다 기억하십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좀 시간이 하시는 것만
<laughs> 예. 자, 그러면 저기, 예, 우리 유 위원장님 먼저 하시죠. 메모를 하셨던 것 같으니까. 예. 자, KBS가 어려워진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간단하게 단답형으로 대답해 주세요.
예, 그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에서 KBS가 새롭게 공적 책무를 수립을 못하는 게 큰 원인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변화된 환경. 예, 예. 자, 그 다음에 수신료는 어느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십니까?
수신료가 현실화돼서 올라야 되는 건 맞지만 저는 장기적으로 변화하는 환경에 맞서 수신료, 공적 재원을 매년 예산 개념으로 조달하는 시스템 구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신료 규모보다는 공적 지원 시스템의 개편이 중요하다 이 말씀이고, 예. 그 다음에 직원들의 급여는 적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만족합니다.
만족하는 게 아니고요. 과하다 아니면 부족하다 이 말씀이죠. 예. 저 과하다고 생각하진 않으시고요.
이게 흔히들 그 1억 초고 연봉 막 이런 그런 호봉에 제가 다다르지 않아서 그런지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적당하다. 예, 예.
예.
그 다음에 KBS 정상화를 위해서 가장 시급한 거는 아까 무능한 경영진 퇴진, 구조조정 등 자구노력, 수신료 인상 등 공적 지원 확대. 이 셋 중에 고르신다면?
저는 그 KBS가 그 아주 큰 변화를 원팩으로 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다 패키지로 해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 수신료와 더불어서 이사와 사장을 어떻게 뽑아야 하는지, 그 이사와 사장이 회사를 경영할 때 시청자와 국민의 견제를 어떤 식으로 반영을 할 것인지, 그다음에 그 방송 직원들이 어떤 뉴스와 프로그램을 만들 것인지 그런 철학을 한꺼번에 좀 세워야 할 그런 큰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그러면 예, 부위원장님. 먼저 KBS가 어려워진 이유는요?
지금 국민들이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다. 예. 아니, 단답형으로 말씀해 주세요.
국민의 코드, 예,
자, 수신료는 어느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수신료는 현실화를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실화 수준이요.
더 올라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올라야 된다. 예.
예.
그 다음에 급여는 좀 적당합니까?
급여는 적당하지 않습니다. 제 기준으로 보면 이제 제가 5가족인데 모자랄 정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KBS 정상화를 위해서 가장 시급한 것, 경영진, 그 다음에 구조조정 등 자구노력, 수신료 인상 등.
다 필요한데요. 순서가 필요합니다.
예.
일단은 경영진에 대한 책임을 먼저 즉 우선적으로 처리하고 그 다음에 구조 혁신 이런 부분에 대해 국민 공감대와 직원 공감대가 형성돼서 들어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구조조정. 예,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국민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나훈아 방송 보셨지 않습니까? 테스 형처럼 모든 국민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콘텐츠, 이런 부분의 콘텐츠와 그 다음에 공정한 뉴스 프로그램, 이런 부분이 핵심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콘텐츠, 양질의 콘텐츠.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들어보니까 뭐 그 두 노조의 생각이 뭐 크게 다르지도 않네요. 근데 사실은 오늘, 아니, 앉으세요. 예. 오늘 이렇게 참고인들 질의응답을 하는 거 보면서 사실은 조금 안타깝습니다. 그 내부 구성원들의 갈등이 이 국감장에서 비춰지는 것 같아 안타까워서 사장님도 각별히 내부 구성원들의 좀 통합과 화해를 위해서 노력.
예, 알겠습니다.